그럼 나비는 어딨어? 나비야, 나비야, <laughs> 나비야. 고마워. 그럼 뽀미 악어, 악어 찾아줘, 악어. 악어 찾아줘, 악어. 악어. 우유. 악어. 뭐야 이거? 악어? <laughs> 코끼리 뿌 어딨어? Elephant. 코끼리 뿌. 코끼리. Elephant. 뿌. 우와, 맞았어. 어떻게 알았어? 예. 맞아, 그것도 코끼리야. 예. 우와, 그러면 뽀미 tiger. 호랑이는? Tiger. 호랑이는? Tiger. 호랑이. Tiger. 어, 호랑이. <laughs> 맞았죠?